이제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걸어, 걸으세요. 오늘 힘드신 거 다 됐어. 이게 소수는 힘든 거예요. 조금 더 걸으세요. 그렇죠. 하나, 둘. 굉장히 작고 견고하게 움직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견고하게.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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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하나, 둘, 셋. 이거 굉장히 작은 작은 움직임이에요. 하나, 둘. 내가 원래 다 하려고 안 하게 돼. 그래야 더 멀리 온단 말이에요. 더. 봐봐, 나 다 하려고 더 하잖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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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거 무슨 생경, 뭐, 그거 누가 그러더라. 중국 사람들. <laughs> 밖에 나가서. 그래서 내가, 아우, 그거 너무 못 쳐. 뭐 몇백 명 하잖아. 더, 더, 더 잘한다. 더, 더, 더. 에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더, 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우리가 더 멋있어. 더, 더, 좀만 더, 더, 더 닿으려고 노력, 닿으려고 노력, 노력. 좋다, 오늘 좋다. 뒤에서도 손 신경. 아, 이건 굉장히 힘들어요. 이거 미쳤. 아, 양쪽 하나. 꽉. 옆구리 붙이세요. 하. 쭉 내리세요. 그렇죠. And up. 마시. 후. 쭉 옆으로. 그렇죠. 세 개 남았어. 후. 호흡이 안 들려. 근육은 호흡입니다. And up. 후. 귀 뒤로. 배. 두 개 남았어요. Up. 후. 네. 한 바퀴 돌아서 올 거야. 네. 하나. 네. 하나. 네. 팔 조금 더 드세요. 네. 하나. 네. 하나. 네. 하나. 네. 하나. 네. 하나. 네. 잠깐 정지. 자, 이제 저 한번 보시고 꽃게로 갑시다. 이쪽. 시작. 하나. 둘. 고! 하나. 둘. 셋. 이건 뭐, 기합 소리랑 다르게 이렇게 귀엽게 가고 있네. 하나, 둘, 셋, 고! 네. 하나, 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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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저쪽이야, 저쪽이야! 저쪽. 나 봐, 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고! 잠깐 정지. 자, 이제 뒤로 갈 거예요. 저쪽 보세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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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보세요. 왼쪽 보시고. 자, 손 이렇게. 자, 이제 뒤로 갑시다. 이쪽 뒤로 갈 거야. 방향은 그쪽 맞고, 뒤로. 고! 뒤로. 걸어가. 천천히. 천천히, 뒤로, 뒤로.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천천히. 자기 자리 찾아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뒤에 조심, 아버님. 천천히, 그렇죠. 살짝, 살짝. 그렇죠. 자기 자리 찾아가세요. 더, 더. 자기 자리, 뒤에 조심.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찾아가세요. 뒤로 걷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그렇죠. 심지어 장애물도 있어. 너무 좋아. <laughs> 준비, 준비. 더 가세요. 더 가세요. 너무 좋다. 준비, 준비. 가세요. 가세요. 자기 자리 조심조심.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 되려고 하면 더 좋아. 더. 더, 그렇죠. 더, 더. 골반. 창피하지 않기로 했잖아, 우리. 웃지 않기로 했잖아. 정말 중요한 거야. 그렇죠. 더. <laughs> 이거 불법. 아까 여기 쳐야 돼, 쳐야 돼. 허벅지 힘이 좋아져. 더, 더, 더. 그렇죠. 더. 노래 끝날 때까지 할 건데. 더. 그렇죠. 이거 되게 힘들어요. 더. 골반을 움직이셔야 돼, 막. 이 골반 내가 막 더 하고 있다, 하고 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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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더, 더. 우리 꼭이야. 아까 노래했다며, 우리 누구야? 아까. 반대! 더, 더. 아이고, 어려워. 이제. 더, 여기, 여기. 좋아요. 좀만 더. 더.